의제를 마련해라. 의제를 왜 마련을 못할까? 의제를 마련하면 해답이 나와야 됩니다. 의제에 대한 끝장 토론을 하던 뭘 하던 그 문제에 대한 답을 도출해야 돼. 그걸 하기 싫은 겁니다. 그걸 못하는 거야. 왜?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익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기로 했는데 의제가 없다는 얘기가 기사가 또 나니까 제가 이거 의미가 없다, 그냥 요식행위다 라는 영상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제가 사실 의대 증원을 통한 의료개혁, 그리고 지금 의료 대란, 앞으로 더 심해질 거라는 얘기를 8개월 전부터 하고 있는데, 그걸 보다 보니 쭉 이제 한 8개월 동안 이 지금 정부의 스탠스를 쭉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좀 특이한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의제가 없어요. 예, 의제가 없는데 대화를 맨날 대화하지. 그래서 요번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이제 국민의힘 당대표의 이제 대화는 한동훈 대표가 독대를 엄청 이제 계속 고집스럽게 요청을 했었고, 말 그대로 대통령실에서 무시를 하다가 지금 갑자기 정권에 약간 부담이 되는 이슈들이 이제 엄청 심해지니까 만나는 거죠. 근데 이제 기사를 딱 보니까 21일, 오늘이 18일 저녁인데 21일 만난다. 독대 아닌 차담 형식, 정진석 실장 배석, 그리고 의제가 없다. 이렇게 기사가 오늘 떴더라고요. 그래서 의제가 없다는 얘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왜 의제가 자꾸 없을까? 이번 대통령실은. 자, 일단 독대가 아니고 차담 형식. 차담은 진짜 짧게 밥 안 먹고 정말 차 마시고 끝내자. 간단하게 끝내자. 이 입장인 거고, 시간 자체가. 그리고 정진석 실장을 배석. 이게 한동훈 대표는 독대를 원했는데 실장을 배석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크게 이제 큰 뭐라고 해야 되나, 결론이 나지 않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실장이 중간에 야, 우리는 대통령실 입장에서 작전을 세워서 들어가는 게 이 이상은 양보 안 해. 그러니까 이 이상 만약에 내가 이제 분위기에 말려서 얘기가 나와더라도 커트를 해라. <laughs> 아니면 네가 옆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넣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정적인 이슈, 결과가 나오지 않을 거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정진석 실장이 독대를 안 하고 배석을 한다는 것 자체가 크게 뭔가 획기적인 뭔가 변화사항은 절대 없을 거다. 그런 얘기를 지금 기사에서 읽을 수 있고, 그리고 의제가 없다는 얘기는 제가 예전에 이제 대통령실이, 제가 왜 이런 정치 얘기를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사실 눈에 보이는 거거든요. 예전에 이재명 민주당 대표랑 윤석열 대표가 영수회담을 오랜만에 했을 때도 그때 사람들이 막 기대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의제 제한이 없었어요. 그때도 영향가 1도 없었죠. 그리고 뭐 전공의 대표, 박단 전공의 대표를 윤석열 대통령이 모든 일정 취소하고 만날 때도 특별한 의제 없이 만났죠.
그러니까 뭐 하면 거의 다 의제 없어. 그리고 보건복지부나 대통령실에서 의사들 들어오라고 할 때, 대화에 들어오라고 할 때 주제 제한 없이, 조건 없이 일단 만나자. 의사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만나봤자 야, 여지껏 주제 없이 의제 없이 만났을 때 하나도 영향가 없었잖아. 이번에 그 서울대 비대위랑 그 장상윤 사회수석도 그냥 일단 만나서 대화 물꼬를 터보자. 물꼬를 트긴 뭘 터. 아예 1도 영향가 없잖아요. 지금 사태 해결에 1도 영향가가 없어. 지금 또 2차, 3차 뭐 대통령실 뭐 대화를 한다는데 백날 해봐요. 그냥 아주 그냥. 주인공들이 아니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잔바리들끼리 만나서 얘기하는 거야. 왜? 내가 왜 잔바리라 그러냐? 저도 잔바리지. 왜냐하면 그냥 유튜브 해. 유튜브, 개인 유튜브. 당사자가 아니라고. 이게 당사자. 옛날부터 얘기했잖아. 8개월 전부터 얘기했어. 8개월 전부터. 백날 떠들어봐 아주 그냥. 젊은 애들이 돌아와야 이게 지금 다시 게임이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젊은 의사들. 걔네 싹 빼놓고 그냥 나이 많은 사람들끼리 맨날 앉아서 얘기해봐. 그냥 웃음거리만 계속 되는 거예요. 근데 서울대 비대, 이건 좀 다른 얘기지만 서울대 비대위는 알아야 돼요. 결국에는 명분만 주는 건데 명분을 줘도 이게 문제 해결이 안 되고 서울대만 웃음꼴 되는 겁니다. <laughs> 어쨌든 그렇다. 그래서 이번 한동훈 대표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뭐 한동훈 대표가 얼마나 기대를 할지 모르겠지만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저는 결국에 대통령실을 이 지금 상황이면 손절할 수밖에 없을 거다. 점점 각을 더 세울 거라 얘기하는 말씀을 진작부터 한 두 달? 한 달 전부터 드렸고 그게 유일하게 살 길이다. 한동훈 대표의 라는 얘기를 했었고 댓글에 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이제 당대표는 검찰 시절부터 완전히 이제 원팀이었기 때문에 절대 손절 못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충성은 본능이 아닙니다. 인간의 본능이 아니야. 생존 본능이 먼저이기 때문에 지금 딱 봐서 지지율 22% 나오고 있는데 10%대로 바로 떨어집니다. 제가 봤을 때 여차하면 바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당대표도 생존 본능이 있어. 딱 보면 순장조거든. 20%면 척을 딱 지는 순간 80%가 일단 내 편이 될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일단. 만약에 같이 지금 대통령실 지지율 22%인데 같이 라인을 딱 쓴다? 그럼 20%에서 확장이 안 됩니다. 그러면 척을 딱 져야지 80%의 가능성이 생기는 거고 그중에 절반만 먹어도 40%예요. 그러니까 30%대 대통령실에서 관리를 했어야 돼. 30%대 관리를 하면 왜냐? 척을 져도 70%인데 반만 먹어도 30%, 35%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또이또이야 대통령실이랑. 근데 20%는 말이 안 되는 이 지지율입니다. 무조건 척을 질 수밖에 없어. 본능적으로 그렇게 따라가는 거야. 척을 지면 40%는 먹겠는데? 그래 더블이잖아. 더블 스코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다. 한동훈 대표가 아무리 과거에 뭐 친했더라도 결국엔 손절을 칠 수밖에 없다. 아니면 본인이 순장조로 넘어갈 텐데.
그렇다. 어쨌든 쭉 뭐 의제 제한은 없는 상태지만 한 대표는 이미 의제를 공식적으로 던져놓은 상태다. 뭐 김 여사와 관련된 대통령실 인적쇄신, 김 여사 대외활동 중단, 의혹 규명을 위한 절차 협조 등 세 가지 요구사항을 공식 회의에 밝혔다. 뭐 신지호 국민의힘 전략기획부총장은 MBC 라디오에 출연해 뭐 세 번째로 발의한 특검법에 대해 국민의힘 이탈표가 지난번 4표보다 더 나올 수 있냐는 질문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약간 반협박하는 거죠. 대통령실에서도 설마 설마 하겠었는데 통과되면 이제 문제가 좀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면담을 수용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 할 거냐? 제가 봤을 때는 한번 한두 가지 받아주겠죠. 적당히. 쇼 정도. 왜? 다 받을 수는 없어. 지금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받았을 그 스타일이면 진작에 받았습니다. 이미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고 지금 받기도 애매해. 너무 너무 늦었어. 인적쇄신 몇 명 자르고 뭐 교체하겠죠. 쓸데없는 사람들 몇 명, 크게 영향권 없는 사람 자르겠지만 그 뭐 한동훈 대표가 지정한 뭐 7명인가 다 뭐 하겠나. 뭐 지금 그리고 제정신 바뀌는 사람은 대통령실에서 오퍼를 넣어도 함부로 못 들어갑니다. 지지율이 20%이기 때문에 순장조례니까 잘못하면. 그러니까 좋은 인재를 스카우트하기도 쉽지 않아. 지금 상황에서 있는 인재를 지켜야 되는데 지금 스탠스가 너무 제가 봤을 때는 쉽지 않기 때문에 그냥 계속 크게 상황의 변화가 없으면 계속 지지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너무 오래 끌었다 지금. 대외 활동 중단하시겠죠? 뭐 옛날부터 중단한다 그러지 않았나? 의혹 규명을 위한 절차 협조. 이거는 쉽지 않겠죠. 뭐 사과 뭐 모르겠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용산은 난감한 거다. 금정 대승을 통해서 보수 민심 올라탄 한동훈 대표 3대 요구에 대해서 대통령실 입장 표명을 하지 않고 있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의료개혁 등 4대 개혁과 저출생 극복 등 개혁 방안을 흔들림 없이 추진해 미래로 나가겠다. 부족한 뜻은 국민의 뜻을 받아들여 바꿔나가겠다. 오늘인가? 제가 오늘 사실 오늘 영상에 그 의대 증원을 2,000명은 정말 가능한, 실현 가능한 수치라고 어젠가 오늘 계속 이제 얘기하는데 면담 전에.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은 거의 의대 증원을 통한 의료개혁이란 미명하에 의료가 붕괴되는 거는 저는 완전 그냥 기정사실이라고 봅니다. 하고 싶으면 해도 돼요. 쫄리니까 자꾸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시라고. 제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든 생각은 치료해주고 싶다, 하고 싶다라는 걸로는 아무런 효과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거. 치료할 수 있는 애가 치료를 하는 거고, 치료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 말 그대로 능력이 부족한데 하고 싶다 하고 싶다 백날 외쳐봐, 아주 기도를 해봐, 절대 못 고쳐요. 그러니까 실력이 중요한 거야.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예요. 못하면 기도 백날 해봐, 물 떠놓고 백날 기도해도 절대 못해. 지금 작전이 8개월 전부터 얘기했잖아. 작전이 이게 글렀다. 그래서 수싸움이 이미 끝났고, 지금 이제 뭐 6개월간 몇천억 썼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기사가 이제 나오더라고요. 저는 한 달에 7,500 썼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그 기사가 나오는 거예요. 선지급, 건보 선지급 5천억, 5,200억.
그리고 예비비 2천억 해가지고 한 달에 7,200억씩 녹이는 판이기 때문에 절대 오래 못 버틴다. 지금 눈 가리고 앙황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계속 될 겁니다, 될 겁니다 하면 어떻게 돌아오겠지, 어떻게 되겠지라고 하는데 한 명씩 한 명씩 다 그 떵떵거리던 사람들 다 뒤로 빠지고 있어요. 좀 이따가 그 영상을 좀 찍어볼게요. 지금 결국에 남는 거는 장상윤 대표만 남는 거예요. 나머지는 보건복지부 후퇴했죠. 지금 보건복지부, 그러니까 스탠스가 후퇴한 건 아닌데 말빨이 후퇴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안 나오잖아. 보건복지부 장차관 옛날에 그렇게 떵떵대고 협박하고 했던 사람들 지금 다 뒤로 빠지고 있는데 남는 사람 누구냐? 이제 장상윤 사회수석이 직접 나서고 있잖아요. 좀 있으면 이 사람도 어쩔 수 없을 거다. 못 막어. 돈이 없는데 어떻게 막어? 한 달에 7,200억씩 어떻게 할 거냐고. 그렇다. 그래서 뭐 반발이 되던 뭘 하던 지금 상황에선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 이 얘기를 결론은 그럼 너는 의료 대란, 의료개혁 이런 얘기 하는데 이 얘기를 왜 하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지금이라도 의제를 마련해라. 의제를 왜 마련을 못할까? 의제를 마련하면 해답이 나와야 됩니다. 의제에 대한 끝장 토론을 하던 뭘 하던 그 문제에 대한 답을 도출해야 돼. 그걸 하기 싫은 겁니다. 그걸 못하는 거야. 왜? 양보하기 싫거든. 그냥 이대로 가면 좋겠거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지금 한동훈 당대표와의 면담도 그렇고 그 의료개혁, 의대 증원에 대해서 그렇고 뭔가 대화를 하실 때 의제를 놓고 대화를 해야 된다. 그냥 대화는 해. 대화는 하라고. 근데 나는 우리는 갈 거 그냥 갈 거다. 우리는 할 거다. 이걸로는 절대 현실 해결이 안 된다. 무조건 악화된다. 왜? 방향 자체가 그렇게 틀어져 있기 때문에 그 방향대로 흘러갈 뿐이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때 상당히 대통령실 입장에서 상당히 난감한 상태고, 근데 어떻게 손을 댈 수 없어. 왜? 굉장히 민감한 문제들이고, 근데 이대로 놔뒀다가는 계속 지지율은 떨어지고 10%대까지 바로 급전직하 나갈 거다. 그러니까 의제를 꼭 마련하시라. 다음에 또 뵙죠.